김대성 목사의 백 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
목요일에 만나는 오 분 칼럼 백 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 오늘은 그 서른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승훈과 민족교육운동이란 제목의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서울 용산구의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자리에 오산고등학교가 있습니다. 원래는 평안북도 정주에서 시작한 학교인데요. 그 주변에 다섯 개의 산이 있어서 오산고등학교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합니다. 육이오 전쟁 이후에 서울로 옮겨서 교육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역사가 백칠 년이 넘어갑니다. 어, 우리나라의 중요한 지도자들도 많이 공부를 했던 학교입니다. 독립운동가 김홍일, 아, 민족화가 이중섭, 그리고 철학자 함석헌도 오산학교 출신입니다. 기독교 지도자였던 주기철 그리고 한경직 목사님도 오산학교에서 학, 학업을 했습니다. 이 오산고등학교의 창립자는 남강 이승훈 선생님입니다. 천팔백육십사 년 평북 정주의 가난한 가정에서 출생했던 이승훈은 팔 개월 만에 어머니를 여의고 열한 살 때는 아버지마저 돌아가셔서 고아가 되었습니다. 놋그릇을 만드는 공장에서 사원으로 성실하게 일하기 시작해서 직접 장사에 나섰는데 유능한 상인으로 인정받아서 평양과 인천에서 사업을 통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돈을 주고 참봉이라는 벼슬도 사고 친척들이 모여 마을을 이룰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마디로 자수성가했던 젊은이였습니다. 러일전쟁 도중에 손을 댄 사업에 실패하자 고향으로 돌아온 이승훈은 책을 읽고 공부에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가 마흔두 살쯤이었는데 가난으로 인해 서당도 제대로 다니지 못한 그는 이제서라도 유교의 경서, 율곡의 저작은 물론 황성신문이나 대한매일신보 등의 민족신문도 접했습니다. 사업의 손익이 밝은 그는 점차 나라가 실패하고 있고 일본에 넘어간다는 것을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 천구백칠 년 평양에서 안창호의 무엇을 가지고 나라 일을 하겠느냐는 연설에서 마음에 큰 울림을 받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안창호를 만나 동지가 된 것이 평생 민족운동에 헌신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민족애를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의 서당을 신교육기관으로 바꾸어 강명의숙을 세우고 후에는 오산학교를 설립해서 민족주의 교사들을 초청해서 계몽운동에 앞장섰습니다. 평북 지역의 신민회 지도자가 되었고 자신의 사업체 상무동사를 통해서 재정적으로 민족운동을 지원하고 자기를 제작하여서 일본 기업들과 경쟁했습니다.
안창호를 만나면서 변화를 경험했던 이승훈은 평양 산정현교회에서 한석진 목사를 만나면서 또 다른 변화를 겪었습니다. 이미 기독교인이었던 이승훈은 십자가의 고난이라는 설교를 통해 그의 삶의 방향을 다시 정했습니다. 오산학교에 학생 신앙 집회를 시작했고 선교사 스테이시 로버츠를 교장으로 초청하였습니다. 끝내 한일합방이 이루어지는 역사 속에 그는 더욱 찬송과 기도 그리고 성경 읽기에 전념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십 년에는 오산교회를 세우고 온 마을을 기독교화했습니다. 그러나 육 개월 만에 일제는 이승훈을 체포합니다. 안중근의 동생인 안명근이 몰래 한국에서 독립활동을 하다가 체포되었고 그해 말에 백오 인 사건을 조작해서 서북지역 기독교 민족주의자들을 말살하려 했습니다. 이미 체포되었던 이승훈은 다시 재판에 회부되어서 십 년형을 받았지만 사 년 후에 풀려납니다. 오산학교로 돌아온 이승훈은 더욱 신앙운동에 열심을 내었습니다. 천구백십칠 년에는 오산교회 장로가 되었고 평양신학교에 입학하여 수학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에는 기독교 민족 지도자로 삼일 만세운동을 시작한 민족 대표 삼십삼 인 중에 하나로 참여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다시 삼 년의 감옥 생활을 겪었지만 오히려 더욱 신앙을 무장하는 기회로 삼아서 오산학교로 돌아온 후에는 기독교 민족운동을 더 강화했고 조만식, 조병옥 등과 함께 민족운동을 계속해 나갔습니다. 이승훈 선생은 예수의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며 더 강한 사명을 가졌고 나라를 위한 기도로 소망을 새롭게 했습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민족을 위해서 일할까요? 우리는 어떻게 소망을 전할까요? 이승훈의 사명감과 뜨거운 기도가 필요한 때 아닐까요?
지금까지 사랑 커뮤니티 교회를 섬기시며 매코믹 신학교 겸임 교수인 김대성 목사의 백 가지 한국교회사 이야기였습니다.